이모 아래층에 이모만 살지 않아?
심하게 하더라고.
뭐야, 허벅지 한다며.
아, 뜨거!
빨리 해, 안 하고 빨리 해,
이미 수북한데?
오, 시원하겠다.
리얼 짬짜면이네.
아니야.
아빠, 엄마, 나, 문병두.
아, 주막 그게 안 늦었어.
아, 그래?
누나 옆으로 좀만 더 가.
오늘 우리 어디 가나요?
아! 오늘은 이제 가평 자라섬 캠핑장 캠핑하려고 예약을 다 해놨기 때문에 비가 와가지고 어떻게 될지는 가봐야 할 것 같네요.
<laughs> 플랜 B를 알려주세요.
안 되면 이제 어쩔 수 없이 하나로마트 들렸다가 햄버거도 사고 집으로 다시 돌아와야죠 뭐.
무슨 햄버거 먹을까?
햄버거를 뭐 먹을지 안 정했는데 아마 롯데리아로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. 가평은 맥도날드 버거킹이 없기 때문에.
주문 뭐 하셨어?
아, 자기요.
저녁이야?
나 우리 찍먹해야 되는구나.
아, 여기 덜어줄게 이모가. 뜯어도 참이?
아이고.
오랜만에 열어놨어. 이번 주부터 열었어 여기.
난 맨날 저기로 가서.
이거 그대로 올린다 진짜로. 먹는 것까지 찍어줘야지. 어? 뭐 하는 건데? 똥 싸는 거야?
왼발 올리고 오른발 신발.
노잼인데?
우리 오늘 어디 왔나요?
여기가 스페인의 까르띠에 공원인데요. 아우, 평소대로 집 앞이라.
스페인말 하나 해주세요. 유학생활 2주 했잖아요.
카메라 꺼보세요.
타다.
무슨 소리 하는 거야?
자기야, 얘가 말 안 들어.
여기
이렇게 앉아야 돼.
돌아가는데?
무기와라 같아.
뭐라고? 인기바라가 뭐야?
무기와라.
밀짚 모자.
좀 편안해 보여야지. 등 좀 기대봐, 이렇게.
너 친구 안 나온다.
안돼!
이 마시멜로 먹을 사람.
커튼 없어? 커튼? 나.
자체 BGM이네. 저희 지금 카페에 왔어요. twerking쟁이. <laughs> 핑크뮬리가 햇살 받아갖고 이뻐.
지금 무단 침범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.
뭐야?
엄마가. 우리 아들 이거 상추 다 먹고 이대로 갖고 온 거 봐.
찬영이 먹어봐, 맛있겠다.
아, 이따가 밥 먹을 때 먹을게요.
여기다 놓자, 테이블.
감자튀김 맛있어.
알겠어. 이거 치워. 지불이야.
빨리 돌죠. 모델을 수혜복 수혜적이라고 뭐 했다고 전에?
와, 개노잼 5만원.
1, 2, 3, 4, 5.
5만 원인데 무슨 그래.
2만 원 지금.
미술품 경매 2만원 지불. 뭘 샀길래 2만원이나 썼어, 이 양반 또.
신랑이 백종원 대통령 만들.
또 1, 2, 3, 4, 5, 6.